저는 서울에서 내년에 대학에 들어가는 딸과 같이 살고 있는 42세 여성입니다. 오늘 작심하고 글을 올리는 이유는 세상에서 가장 악독하고 파렴치하며 인간 말종 같은 두 남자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기 위해서예요. 그중 한 명은 제 전남편입니다. 그 인간들 때문에 저는 가정이 파탄이 나버렸고 말할 수 없이 큰 정신적인 충격을 받았어요. 3년이나 지났지만 지금 돌이켜 생각해봐도 어떻게 인간이 그런 끔찍한 짓을 저지를 생각을 할 수 있는지 무서워서 온몸에 소름이 끼칠 지경입니다. 제 사연을 듣고 나면 여러분들도 치가 떨릴 정도로 분한 마음이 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혼 전에는 전혀 몰랐지만 전 남편이 어떤 인간인지 알게 되면서 그 인간과 같이 사는 동안 늘 무서워서 두려움에 떨어야 했죠. 악마와 동거를 해도 이보다는 나을 거란 생각이 들 정도로 하루하루가 지옥 같은 삶이었습니다. 그럼 이제 인간 말종 같은 두 남자로 인해 비참했던 제 결혼생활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저는 대학에 들어가서 가입한 동아리에서 남편을 만나게 되었어요. 아직 철이 없던 신입생 시절 저는 한 해 선배인 남편을 보고 첫눈에 반하고 말았어요. 이유는 훤칠한 키에 잘생긴 외모 때문이었습니다. 40을 넘긴 지금이야 남자든 여자든 외모보다는 심성이 착하고 고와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20살 어린 나이에 잘생긴 외모는 제 마음을 대번에 사로잡았어요. 동아리 모임이 있을 때면 아무리 중요한 일이 있어도 꼭 참석했는데 모두 남편의 얼굴을 보기 위해서였죠. 그렇게 1년 정도 혼자 짝사랑했지만 고백은 엄두도 내지 못하고 속앓이만 하고 있었는데 2학년이 되어서 남편과 가까워지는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서로 연인 관계가 되어서 교제를 시작하기도 전에 깊은 관계를 맺고 말았던 거예요. 여름방학이 시작되자 2박 3일 일정을 잡고 설악산으로 동아리 단합대회를 가게 되었어요. 이틀째 되던 날 다른 선후배는 야간 산행을 떠났는데 전 이상하게 몸살 기운이 있어서 숙소에 남아 있었어요. 그런데 얼마 뒤에 남편이 혼자 숙소로 돌아왔어요. 정민 선배, 왜 혼자 돌아왔어요? 산을 타다가 재수없게 발목을 접질렀어. 어머, 괜찮아요? 어디 봐요. 괜찮아. 찜질하고 쉬면 나을 거야. 걱정하지 마. 저는 남편을 위해서 냉장고에 있는 얼음을 꺼내 냉찜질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청춘 남녀가 단둘만 숙소에 있으니 분위기가 묘해졌습니다. 분위기에 휩쓸려 선배와 하룻밤까지 보내고 말았습니다.
처음부터 저는 남편에게 호감이 있었지만 그렇게 빨리 사랑을 나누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하지만 그 일을 계기로 남편과 저는 동아리에서 인정하는 공식 커플이 되었으니 소원을 이룬 셈이었죠. 그런데 한 달 뒤에 몸이 뭔가 이상하고 찜찜한 생각이 들어서 임신 테스트를 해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양성 반응이 나오고 말았어요. 저는 눈앞이 캄캄해지고 날벼락을 맞은 심정으로 이제 어쩌면 좋냐고 남편에게 울면서 말했는데 남편은 아주 태연한 표정이었어요. 뭘 어떻게 해. 같이 살아야지. 우리 어차피 결혼할 거 아니야? 그렇기는 한데 이게 뭐야. 대학 졸업도 안 했는데 애가 생기다니 어떡해. 어차피 생길 애잖아. 원래 애는 빨리 낳아서 후딱 키우는 거라고 하더라고. 아니 선배, 지금 남 이야기 하는 거야? 결혼만 하면 무슨 수가 생겨? 우리 둘 다 학생인데 애를 어떻게 키울 거냐 말이야. 사람이 죽으란 법은 없거든. 걱정하지 마. 다 방법이 생기겠지. 걱정이 늘어진 저와는 반대로 남편은 뭐가 그리 좋은지 싱글벙글 천하태평이었어요. 그래도 자기가 저지른 행동을 피하지 않고 당당하게 책임을 지겠다는 남편을 보니 이 남자라면 평생 같이 살아도 되겠다는 믿음이 갔어요. 얼마 뒤에 저는 인사를 드리러 시댁에 갔습니다. 혼전 임신을 아는 시아버지는 제가 인사를 드려도 얼굴을 휙 돌려버리셨어요. 그리고 남편에게 짜증을 내시는 겁니다. 호적에 잉크도 안 마른 놈이 어디서 못된 것만 배워서 애부터 만들어? 아주 잘하는 짓이다. 어? 시아버지의 말에 저는 부끄러워 얼굴이 달아올라 고개를 숙였는데 시어머니가 나섰습니다. 이게 전부 당신 닮아서 그런 거라고요. 꿈 많은 처녀였던 나를 임신시켜서 인생을 완전히 망친 사람이 누군데 그래요? 아이, 그때하고 지금하고 세상이 같아? 옛날에야 손이 귀하니까 애부터 만들었지만 요즘 덮어놓고 임신부터 하는 사람이 누가 있어? 시끄러워요. 아무튼 다른 사람은 몰라도 당신은 세기 임신을 따질 처지가 아니에요. 알았어요? 아이, 나 원참. 시어머니가 확실하게 못을 박자 시아버지도 무안해서 헛기침을 하시더니 입을 다물고 말았어요. 시어머니도 혼전 임신으로 남편을 가졌던 거예요. 내가 정민이 놈만 안 생겼어도 저런 날건달 같은 인간하고 살맛대고 사는 끔찍한 일은 없었을 텐데. 아휴, 내 팔자야. 시어머니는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는 말처럼 남편도 대를 물려 결혼 전에 애부터 만들었다고 하시면서 제 손을 잡고 따뜻하게 웃으셨어요. 애야, 아무 걱정하지 마라. 철없는 불장난이지만 이왕 벌어진 일 애 낳고 잘 살도록 해라. 내가 도와줄 테니 대학 공부도 포기할 생각하지 말고 계속 하거라. 알았지?
네, 어머님, 감사합니다. 정민이 놈이 아직 철이 없고 망나니 같아서 걱정이다만 힘든 일 생기면 뭐든지 나하고 의논해서 해결하도록 해라. 시어머니의 말을 들으니 앞날이 걱정되어서 무거웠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지고 자신이 생겼습니다. 양가 부모님들은 제 배가 눈에 띄게 불러오기 전에 식을 올려야 한다고 생각하셔서 서둘러 결혼식을 올렸고 저는 대학도 졸업하기 전에 딸을 낳고 유부녀가 되었어요. 막상 결혼을 하고 시댁에서 얻어준 아파트에 전세로 들어가서 신혼을 시작했지만 둘 다 학생 신분이라 생활비 마련이 걱정되었죠. 하지만 시어머니가 저희들의 스폰서를 자처하고 나섰습니다. 아가, 너하고 정민이 대학 졸업할 때까지는 내가 생활비 보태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넌 공부를 계속하면 된단다. 시어머니는 제게 매달 생활비를 주시면서 대학 공부를 계속하라고 격려해 주셨고 아직 젖먹이인 딸을 낮 시간 동안 맡아서 돌봐줄 곳도 직접 알아봐 주셨어요. 시어머니의 깊은 배려와 자상함에 전 마음이 울컥해져서 감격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머님, 정말이지 너무 감사드려요. 졸업하면 취직해서 지금까지 받은 은혜 전부 갚아드릴게요. 아유, 그래. 난 너를 며느리라고 생각해 본 적이 한 번도 없다. 내 딸 자식으로 생각하고 있어. 그러니 부담 가지지 말고 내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하거라. 생활비를 시댁에 의존하고 있으니 시어머니와 자주 만나게 되었죠. 저를 만날 때마다 시어머니는 신세한탄처럼 어떻게 시아버지와 결혼을 하게 되었는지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려주었어요. 아휴, 무슨 놈의 팔자가 이렇게도 사나운지. 내가 저런 백수건달 같은 인간을 만나서 살붙이게 살게 될 거라고는 상상조차 해본 적이 없었는데. 아휴, 내 팔자야. 시아버지는 젊은 시절부터 일은 하지 않고 거의 백수로 지내면서 술과 여자로 방탕한 생활을 해왔다고 해요. 둘은 어려서부터 같은 동네에서 살아서 친하게 지내는 오빠와 여동생 사이였고 중고등학교를 다닐 때는 불량한 애들이 시어머니를 괴롭히고 돈을 빼앗거나 하면 어김없이 시아버지가 나서서 그 애들을 혼내줬다고 하네요. 시아버지는 당시 학교에서 일진그룹에 속해 있었다고 해요. 공부는 거의 전교 꼴찌 수준이었지만 싸움 실력은 전교에서 10손가락 안에 들 정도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시아버지가 든든하고 믿음직스러워서 친오빠처럼 의지하면서 지냈지만 시어머니의 집안에서는 당연히 학교에서 말썽만 피우고 다니는 시아버지와 가까이 지내는 걸 탐탁지 않게 생각하셨죠.
주연아, 저런 날건달 같은 놈하고는 상종을 하지 마라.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한다고 지금도 공부는 안중에도 없고 늘 사고만 치고 다니는데 분명히 건달로 지낼 거야. 엄마, 종철이 오빠를 너무 싫어하지 마. 알고 보면 착하고 순진해. 뭐야? 주연이 너 설마 그놈 좋아하는 거야? 그냥 좋아하는 동네 오빠일 뿐이야. 너 혹시라도 이상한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된다. 걱정하지 마. 나도 종철 오빠랑 결혼할 생각은 조금도 없으니까. 엄마의 걱정에 시어머니는 결혼할 것도 아닌데 친하게 지내면 어떠냐고 하면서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고 해요. 고등학교를 졸업한 시어머니는 대학을 가지 않고 장사를 시작하셨다고 합니다. 여자가 대학은 나오면 뭐하니? 그저 빨리 사회생활하면서 돈이나 모으다가 좋은 남자 만나서 시집이나 가는 게 최고야. 시어머니는 옷가게를 운영하던 엄마의 권유로 옷가게에서 일을 거들면서 장사를 배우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몇 년 뒤에는 시어머니가 완전히 맡아서 운영하면서 옷가게 규모는 더 커졌다고 해요. 그때부터 시아버지는 옷가게에 자주 드나들기 시작했고 시아버지의 끈질긴 유혹과 구애를 못 이겨서 어쩌다 술을 마시고 몇 번씩 밤을 같이 보냈대요. 그러다 그만 임신을 하게 되었다고 하더군요. 애까지 생겼으니 이제 넌 내 여자야. 다른 생각하지 말고 빨리 결혼해서 같이 살자. 뱃속에 든 내 자식과 마누라는 끝까지 책임질 거야. 시어머니의 부모님에겐 날벼락 같은 일이었죠. 설마 했던 일이 현실이 되자 기가 막혔지만 애까지 생겼고 온 동네에 소문이 파다하게 퍼진 마당에 둘의 결혼을 반대할 수 없어서 울며 겨자 먹기로 허락하고 말았던 겁니다. 어쩌면 처음부터 시아버지는 시어머니가 임신을 하기를 바랬는지도 모르는 일이란 생각이 들어요. 그걸 빌미로 시어머니와 결혼을 할 생각이었을 테니까요. 시아버지는 결혼 후에도 일을 해서 가족의 생계를 책임질 생각은 눈곱만큼도 하지 않고 친구들과 어울려 방탕한 생활을 이어나갔고 생계는 옷가게를 운영하던 시어머니가 전적으로 책임져야 했죠. 다행히 장사가 잘 되어서 시어머니 혼자 벌어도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은 없었다고 해요. 어쩌다 시아버지 같은 한량을 만나서 고생을 해왔지만 시어머니는 억척 같았고 생활력이 강한 여성이었어요. 생계를 전적으로 의존하다 보니 돈 문제가 나오면 시아버지는 큰 소리를 치다가도 꼬리를 내려야 했죠. 그리고 제게는 남편보다 더 든든한 지원군이었어요. 애 때문에 힘든 상황이 생기면 장사를 하느라 바쁜 와중에도 선뜻 딸을 맡아서 봐주셨어요. 제가 염치불구하고 딸을 맡기러 가게로 갈 때면 시어머니는 늘 웃으며 맞아주셨습니다.
안 그래도 우리 소영이가 보고 싶었는데 내 마음을 어떻게 알고 데리고 왔니? 자, 이거 얼마 안 되지만 용돈에 보태 써라. 어머니, 늘 이러시면 제가 너무 미안해요. 괜찮아. 엄마가 딸한테 용돈 좀 주는 게 무슨 대수니? 대신에 정민이 놈한테는 비밀이다. 알았지? 이렇게 저를 친엄마보다 더 살갑게 보살펴 주셨습니다. 시어머니의 전적인 후원으로 무사히 대학을 졸업하고 워킹맘이 일하기에 괜찮은 직장에 취직이 되었지만 남편이 문제였죠. 영 취직을 할 생각을 하지 않는 거예요. 여보, 대학 졸업한 지 1년이 넘었어. 언제까지 백수로 지낼 거야? 아, 나도 다 생각이 있으니까 보채지 마. 요즘 직장 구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 기다려봐. 눈여겨봐둔 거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좋아. 그럼 알바라도 하면서 취업 준비해. 당신은 이제 딸 자식이 있는 가장이란 말이야. 직장 다니면서 돈 좀 번다고 유세 떨면서 돈 문제로 바가지 긁을 거야? 나도 준비하고 있다고 했잖아. 하지만 남편이 말과는 다르게 매일같이 친구들과 어울려서 술을 마시거나 PC방이나 당구장에 모여서 호송세월을 한다는 걸 저는 잘 알고 있었어요. 그러니 무능하기는 시아버지를 꼭 닮은 남편 때문에 저희들은 수시로 말다툼을 하게 되었죠. 어떤 날은 밤새도록 술을 마시고 외박을 하기도 했어요. 저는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짐을 싸들고 시댁으로 달려갔습니다. 남들은 친정으로 갔겠지만 제게는 시어머니가 친정엄마보다 편한 정신적 지주였어요. 아니 애야, 무슨 일이 있었길래 짐을 싸들고 왔어? 어머님, 그이가 외박을 했어요. 저도 이제 못 참겠어요. 뭐야? 이런 미친놈 같으니 내가 홍구멍을 단단히 내주마. 시어머니는 바로 남편을 불러서 호통을 치면서 쥐잡듯이 닥달을 했고 남편은 고양이 앞에 쥐처럼 꼼짝 못하고 잘못했다고 빌었고 다시는 외박을 하지 않겠다는 각서를 썼습니다. 남편과 불화가 생기면 시어머니는 언제나 제 편을 들어주셨어요. 그런데 얼마 후에 남편이 제게 숨기고 있던 비밀을 알게 되었어요. 남편이 저 몰래 1,000만 원을 대출받아서 스포츠 도박으로 탕진해버린 겁니다. 당신 뭐 하자는 거야? 백수 주제에 빚을 내서 도박을 해? 말이 된다고 생각해? 아, 그게 심심풀이로 하다가 그만. 앞으로 안 할게. 그러면 되잖아. 남편은 미안한 기색도 없이 변명을 늘어놓았고 저는 화가 치밀어서 시어머니에게 달려갔습니다. 사정을 들은 시어머니도 머리끝까지 화를 내셨어요.
이런 천하의 못된 놈 같으니 놀고 먹으면서 마누라한테 얹혀 사는 주제 몰래 빚을 내서 도박을 해? 엄마, 그런 게 아니야. 곧 취직해서 다 갚을 거라니까. 시끄러워. 뭘 잘했다고 변명을 늘어놓는 거야? 당장 일자리 잡아서 빚을 갚든지 나하고 모자 관계 끊고 의절하든지 양자택일해. 아, 뭐? 아, 의절이라니. 엄마, 말이 너무 심하잖아. 이 녀석이 지금 내가 농담하는 줄 알아? 시어머니의 단호한 태도에 기가 질린 남편은 눈물까지 보이면서 백수생활 청산을 단단히 약속했어요. 그리고 며칠 뒤에 선배의 소개로 오토바이 배달 일을 시작했습니다. 아, 힘들어. 다리 아파 죽겠네. 아우, 대학까지 나와서 이 짓을 해야 해? 남편은 일을 마치고 집에 오면 힘들어 죽을 지경이니 시어머니에게 말해서 일 좀 그만하게 해달라고 사정을 했지만 저는 못 들은 척했죠. 정 일하기 싫으면 직접 찾아가서 말씀드려. 아, 그랬다가는 엄마한테 맞아 죽어. 그럼 입은 꾹 다무시고 계속 일하세요. 운동도 되고 얼마나 좋아. 아유, 진짜. 당신은 내가 골병 들어서 죽으면 좋아? 남편은 날마다 징징거렸지만 시어머니가 무서워서 감히 일을 그만두지 못했어요. 가장이 마음 잡고 일을 하니 이제야 집안이 제대로 돌아가는 것 같았어요. 남들처럼 평범한 일상을 보내는 사이에 딸아이도 탈 없이 쑥쑥 자라서 고등학교 진학을 눈앞에 두게 되었죠. 그때 날벼락 같은 일이 찾아왔어요. 시어머니가 치매 진단을 받은 겁니다. 얼마 전부터 이상 행동을 하던 시어머니가 걱정이 되었어요. 늘 다니던 곳에서도 길을 잃어버리기도 하고 제가 묻는 말에 앞뒤가 전혀 맞지 않는 동문서답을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병원으로 모시고 가서 검사를 받았는데 치매 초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치매에 좋다는 약을 백방으로 수소문했고 다니던 직장도 그만두고 옆에 붙어서 시어머니를 보살펴드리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시어머니의 치매 증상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이년아, 아직 밥도 안 차리고 뭐하고 있는 거야? 어서 밥 가져와. 어머니, 방금 전에 식사하셨잖아요. 누가 밥을 먹어? 난 안 먹었다. 네가 먹었지? 내 밥을 네가 다 먹었지? 어머니, 제발 이러지 마세요. 치매가 심해지자 시어머니는 식탐이 많아졌고 성격이 완전히 변하셨어요. 그렇게 저를 다정하게 여기면서 딸처럼 대해주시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저만 보면 험한 욕을 하고 거친 태도로 투정을 부렸습니다. 마치 변덕이 죽극든 하는 서너 살 어린애를 대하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모든 게 치매 때문이었기에 저는 꾹 참고 정성을 다해서 보살펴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시아버지의 수상한 행동이 시작되었어요. 시어머니가 치매로 정신이 오락가락하자 시아버지는 눈치를 보지 않고 아예 대놓고 젊은 여자와 어울려 바람을 피우고 다니시는 겁니다. 시아버지는 제가 보는 앞에서도 거리낌 없이 내연녀와 전화통화를 하면서 사랑한다느니 보고 싶어 미치겠다는 어이가 없는 말을 했어요. 아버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어머님이 치매라는데 걱정을 하기는커녕 다른 여자를 만나는 게 말이 되냐고요. 너야말로 시애비한테 뭐 하는 짓이야? 난 아직 팔팔한데 노망난 마누라 똥수발이나 들어야 직성이 풀리겠냐? 정신 나간 마누라 때문에 내 인생까지 망칠 생각은 절대 없다. 시어머니는 죽든 살든 자기는 마음대로 즐기면서 살겠다는 시아버지의 어처구니 없는 말과 행동에 저는 기가 막혀서 넋이 나갈 지경이었죠. 더구나 남편은 모든 걸 알고 있었지만 그게 무슨 대수냐는 반응을 보였어요. 남자 말이야. 나이가 들어도 여자가 필요한 법이야. 엄마한테는 안 될 일이지만 아버지도 인생이 있는 거잖아? 뭐 엄마 수발은 당신이 알아서 해야 하는 거고. 남편은 은근슬쩍 시어머니를 돌보는 일은 제 몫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사실 남편은 시어머니가 치매 진단을 받고 성격이 달라진 후로 시댁에는 발길을 끊어버렸어요. 엄마가 아프다는데 아들이란 인간이 어쩌면 저렇게 태어나고 무심한지 혀를 내두를 지경이었어요. 그것 때문에 여러 차례 남편과 다투고 싸웠지만 남편은 귀를 딱 막고 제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시아버지와 남편은 시어머니를 제게 떠넘기고 외면해 버렸죠. 저는 그동안 시어머니에게 받았던 고마움과 사랑을 되갚을 기회라고 생각해서 힘들고 어려워도 웃으려고 애를 쓰면서 시어머니를 돌봐드렸습니다. 시어머니의 치매기는 예측이 불가능한 주식시장처럼 오락가락했습니다. 어떤 날은 예전의 모습 그대로 정신이 또렷했다가 또 어떤 날은 오물이 묻은 기저귀를 제게 던지면서 욕을 하기도 하셨어요. 그럴 때는 정말이지 참담한 심정이었지만 눈물을 꾹 참으며 뒤처리를 해야 했어요. 얼마 후에 저는 시아버지의 내연녀와 대면을 하게 되었어요. 세아가, 오늘 4시 애미 상태는 어떠냐? 오늘은 괜찮으세요. 방금 잠이 드셨어요. 그러면 집 앞 카페로 잠깐 나오거라. 내가 긴히 할 말이 있다. 카페로 나가보니 제 또래로 보이는 젊은 여자가 시아버지의 옆에 딱 붙어서 다정하게 팔짱을 끼고 앉아 있었어요. 서로 인사해. 앞으로 자주 볼 사이니까. 반가워요. 치매에 걸리면 친자식도 내다버린다는데 고생이 많겠어요.
그녀는 시아버지의 내연녀였고 저하고는 겨우 3살 차이밖에 나지 않았어요. 시아버지는 딸보다 어린 내연녀와 딱 붙어서는 뭐가 그리 좋은지 입이 귀에 걸려서 연신 웃고 있었습니다. 그런 꼴을 보니 저는 기분이 상해서 빨리 자리에서 일어나고 싶은 생각밖에 나지 않았어요. 무슨 일로 보자고 하셨어요? 그게 말이다. 아무리 생각해봐도 네 시애미를 요양원에 맡기는 게 좋을 것 같구나. 겉으로는 제가 너무 힘드니까 시설이 괜찮은 곳에서 치료를 받게 하자는 것이었죠. 하지만 속셈은 다른 데 있다는 걸 저는 잘 알고 있었어요. 걸리적거리는 시어머니는 요양원에 가둬버리고 내연녀를 아예 집안에 끌어들여서 살림을 차리겠다는 속셈이었죠. 저는 절대 그런 짓은 할 수 없다고 맞섰습니다. 아버님, 조강지처 버리고 잘된 사람 하나 없어요. 아내는 치매에 걸려있는데 딸 같은 여자와 바람이나 피우고 부끄럽지도 않으세요? 다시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제 말을 들은 내연녀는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서 저를 잡아먹을 듯이 노려봤고 시아버지는 불같이 화를 내면서 욕을 해댔어요. 아이고 그래, 너 참 잘났다. 평생 시애미 귀저귀나 치우면서 살아라. 그러거나 말거나 시어머니를 그런 험악한 곳에 가둘 순 없었어요. 예상대로 제가 알아보니 시아버지가 말한 요양원은 무허가 시설 요양원이었고 병원이 아니라 거의 치매 환자들을 죽을 때까지 가둬두는 감옥이었어요. 그 일을 계기로 시아버지와 관계가 급격하게 틀어지게 되었죠. 그리고 얼마 후에 시아버지와 남편이 꾸미고 있는 끔찍한 음모를 알게 되었어요. 인간의 탈을 쓰고 어떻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는지 지금 돌이켜봐도 소름이 끼칩니다. 우연히 남편의 휴대폰에서 시아버지와 주고받은 문자를 보고 저는 경악해서 소리를 지를 뻔했습니다. 평소에 조심성이라고는 없었던 남편은 휴대폰 비밀번호 같은 건 걸어두지 않았거든요. 시아버지와 남편은 시어머니가 가지고 있는 상당한 재산을 전부 가로챌 궁리를 하고 있었어요. 의사를 구워 삶아서 중증 치매 진단서를 받아서 금치산자 판결을 받아낼 생각이었어요. 시어머니가 어느 정도 재산을 가지고 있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제 생각보다 상당히 많았습니다. 옷가게가 들어가 있는 건물이 시어머니 소유라는 걸 그들의 문자를 보고 처음 알게 되었어요. 그들의 계획대로라면 시어머니는 처녀 시절부터 지금까지 피땀 흘려서 모은 전 재산을 악마 같은 남편과 아들에게 빼앗기고 남은 생을 요양원에 갇혀 지내야 하는 비참한 처지가 되는 것이었죠.
이제 이 인간들을 그냥 두어서는 안 되겠다는 판단이 들었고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려다가 생각을 바꿨습니다. 확실한 증거도 없이 경찰에 신고를 했다가 그 인간들이 오리발을 내밀면 그만이었으니까요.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저는 호랑이를 잡으려면 호랑이 굴로 들어가야 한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여보, 아무래도 안 되겠어. 어머니 요양원에 모시자. 뭐? 죽어도 안 된다고 반대하더니 당신이 웬일이야? 나도 사람이야. 노망든 노인네 수발든지 벌써 3년이 넘었다고. 김병에 효자 없듯이 나도 지쳐. 아, 그래. 바로 그거야. 당신이 정말 잘 생각했어. 내가 아버지한테 말할게. 남편은 제가 생각이 달라지자 좋아라 하면서 바로 시아버지에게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시아버지는 뭔가 미심쩍은 눈빛으로 저를 쳐다봤습니다. 아버님, 제가 생각이 짧았어요. 이제부터라도 요양원에서 치료를 받는 게 어머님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버님한테도 좋은 일이고요. 나한테 좋다니 그게 무슨 소리냐? 아버님, 저도 다 알아요. 어머님이 가진 재산이 상당하잖아요. 이제 아버님이 가지셔야죠. 사람보다는 돈이 중요하죠. 아, 그래. 치매로 정신이 온전치도 못한 할망구 때문에 우리들 인생을 종칠 수는 없잖아. 야, 이제야 너하고 말이 통하는구나. 시아버지도 제가 한편이 되었다고 마음을 놓았어요. 며칠 후에 시어머니는 감옥 같은 더러운 요양원에 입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불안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았지만 저는 외면하면서 속으로 어머님 조금만 참으세요. 제가 저 인간들 피눈물이 쏙 빠지도록 해줄게요 하고 단단히 다짐했습니다. 남편과 시아버지 그리고 내연녀는 시어머니 재산을 가로채려는 작전회의를 했고 모든 걸 내연녀가 주도했어요. 가만히 보니 이 더러운 계획은 내연녀의 머릿속에서 나온 것 같았습니다. 저는 속이 뒤틀렸지만 애써 웃으면서 내연녀를 어머님이라고 부르면서 살갑게 대했어요. 어머나, 어머님이 뭐야. 그냥 언니라고 불러. 저를 경계하던 내연녀도 물 만난 고기처럼 모든 걸 까발렸고 저는 그들의 대화를 몰래 녹음해 두었어요. 드디어 그들의 계획을 실행에 옮기는 날이 되었습니다. 시아버지 내연녀와 그 인간들은 준비한 서류를 들고 와서 정신이 오락가락하는 시어머니에게 지장을 찍으라고 막무가내로 윽박질렀어요.
지장을 찍으면 밥을 주겠다는 시아버지의 말에 해맑게 웃으면서 지장을 찍으려는 순간 제가 변호사와 경찰을 대동하고 병실에 나타났습니다. 경찰들은 시아버지와 남편 그리고 내연녀를 사기와 공갈 그리고 특수감금죄로 체포했어요. 아니 이게 뭐야? 여보, 당신 미쳤어? 뭐라고 말 좀 해봐. 남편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짓이냐고 발버둥을 치면서 애처로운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았지만 저는 그 인간을 차갑게 노려보면서 이혼 서류 받으면 도장이나 잘 찍어서 보내라고 말해주었어요.
네가 나한테 이런 짓을 하고도 무사할 것 같아? 어디 두고 보자. 내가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시아버지는 경찰에게 연행되면서도 끝까지 제게 악담을 퍼부었어요. 시아버지의 내연녀는 남편이 자주 가는 술집 여주인으로 바람을 피우다가 이혼당한 전력이 있는 여자였어요. 남편을 통해서 시어머니에게 상당한 재산이 있다는 말을 듣고 남편과 짜고 돈에 눈이 멀어서 시아버지를 홀렸던 거죠. 지금 시어머니는 호텔 같은 시설과 전문 의료진이 있는 좋은 요양병원에서 잘 지내고 계십니다. 의료진들이 정성을 다한 덕분에 치매 증상은 많이 호전되셨어요. 다만 한 가지, 시어머니는 저를 딸로 생각하고 계세요. 그건 아무래도 좋다고 생각해요. 전 이미 그녀를 친엄마로 생각하고 있고 끝까지 딸처럼 보살피면서 지낼 작정이니까요. 신문이나 뉴스에서 심심치 않게 보험금을 노리고 남편을 죽이려고 했다든지 돈 문제로 친족끼리 칼부림을 했다는 기사를 볼 때마다 세상이 미쳤다는 생각이 들곤 해요. 아무리 사는 게 어렵고 힘들어도 최소한 인간으로서 지켜야 할 도리는 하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돈에 눈이 멀어 인간의 도리를 저버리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드리며 오늘도 행복한 꿈 꾸시고 건강하시길 바래요.